<laughs> 아씨, 일 학년 경기보다 이 학년 경기보다 눈이 정화되네. 우와! 오! 쏴라, 쏴라! 오! 어, 경우 잘한다. 어! 어! 와! 김솔, 김솔! 여기, 여기! 김솔 세레머니 해줘야지.
야, 전력 분석하러 나왔어요. 너무한 거 아니에요?
아하하하. 아닙니다, 아닙니다. 너무 재밌는데요?
어, 전력 분석하러 나왔는데 지금.
<laughs> 결승에서 붙어야 되기 때문에.
뭐 오 반이 뭐 압도적이라던데.
아, 아니요, 그 정도는 아닙니다. 육 반이 제일 잘해요. 예, 흰, 흰색 티.
어.
흰색 티가 제일 잘해요. 저희 반은 도전자입니다.
에휴.
아, 진짜.
수준이 다르다던데.
아, 아니, 아니.
<laughs>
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, 절대.
또 그거 분석해서 애들 보여주면 안 돼요.
<laughs>
아, 앞에 일 학년 누가 이겼어요?
일 학년 오 반이 이겼습니다. 아, 오 반 잘하더라고요.
일 학년 오 반. 음.
근데 일 학년 경기보다 이 학년 경기 보니까 살짝 눈이 정화되네요.
쌤방 경기 보면 딱 정화됐다던데.
아이, 아이, 그 정도 아닙니다.
정년태 쌤이 분석해가지고 다 얘기해 주던데.
아이. <laughs>
<laughs> 어. 왜 이쪽에는 골보이 없노?
저긴 뭐 저기는 이제 굴러 내려갈까봐 일부러 그러신 것 같아요.
저기만 있노? 어.
아, 아, 노현호 내 열심히 하랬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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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! 와, 슛! 아, 노현호. 사 번 화이팅! 오, 와, 아! 와! 와, 확실히 다르다. 학년이 다르니까. 오! 아! 아, 주도현 시야 좋은데? 오! 지승현, 난 네가 공격수가 아니다 생각하는데.
오! 이수! 이수! 이수!
잘 오가. 까비.
민서 감독님 한마디 해주세요. 민서 감독님 한마디 해주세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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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다섯, five, five, five. 잡아. 달려.
오.
와, 왜 그래 차냐. 이동 세레모니 해줘. 세레모니 해줘. 와.
다음 한 골 더 넣겠다는 거네.
<laughs>
아, 너 급하게 안 해도 된다.
또! 아.
걷어, 걷어. 붙어서 걷어. 야, 계속 들어붙어라.
대단한데.
그렇지.
와, 김우민 뭐야? 김우민 뭐야?
몰고 와. 까비.
뭔 값이야 이게?
야, 너무 급하게 안 해도 된다.
오, 민서.
야, 침착해라, 침착해. 아니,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니까.
출석 체크하다 출석부 들고 왔는데 애들 다 있네요. 그냥 애들 다 있어요. 제가 육 반 애들도 다 있을 것 같아요.
오.
에이, 까비.
잡아야지, 잡아야지.
차지 그냥. 까비, 바로 차지.
슛, 슛! 그렇지! 아.
아이고.
어? 어?
걷어.
어!
아, 골키퍼가 옷이 똑같네.
<laughs> 잠깐, 저, 저기는 템도 없습니다.
장갑이라도 끼지. 그러니까 장갑이라도 끼면서. 저 십 번 제아가 이름 뭐예요?
십 번 김솔입니다. 사방공, 사방공.
오. 오.
아!
와, 바로 슛 때리네. 어, 사 반은, 오 반은 얼마나 잘한다는 거예요? 어.
<laughs> 아, 선생님 진짜 만약에 정현태 선생님 이거 보셨으면 이거 더 잘한다고 하셨을 거예요.
오늘은 문전쌤 안 뛰나?
<laughs>
아, 내 수업 바꿔줄까?
문재원 선생님 그 일 교시에 축구 하시더라고요. 아, 이 교시에.
이규씨 왜 축구를 했지?
어, 모르겠어요. 그때 이 교시에 자기 반 애들 체육 시간도 아닌데 일 반인가 하던데 같이 하고 계시더라고요.
어. 어.
그래서 저는 어, 누구지 했는데 문재원 선생님 뛰고 계시더라고요.
몸푼 거 아닌가? <laughs> 왜 오늘 안 뛰지?
어차피 이길 거라고 생각하셨나? 결승 때 한번 보여주시려고. <laughs>
결승전에 이제 담임 둘 다 출동인가? <laughs> 그래, 담임 둘 다 데려오면 재밌겠네.
와이구.
오.
와이구. 그렇지.
오. 아.
아, 황지현 너무 많이 끊긴다.
아, 계속 끊기게, 계속 끊기게.
조우재가 제일 잘한다니까. 어? 부담?
<laughs> 안경 끼고 하라고.
와.
얘가 제일 잘합니다.
칠 번.
네, 칠 번이 잘합니다.
응. 공격 세 명이 잘하네 얘들.
네.
소리랑 저건 우민이고 칠 번은 누구예요?
김솔. 아, 이동현입니다.
이동현.
네. 공부는 못합니다. 셋 다.
어, 수학 시간에 열심히 듣고 있던데.
아.
아, 얼굴 알겠다 이제. 이동현.
때려 때려 때려. 야, 이 기세 계속 몰고 가.
이 학년 우승이랑 우승을 미리 정하고 이, 삼 학년을 붙이보면 <laughs> 하면 안 재밌겠나?
어, 재밌을 것 같아요.
그럼 애들 다 같이 볼 거잖아. 나는 항상 그래 생각하는데.
예.
꼭 학년별 결승을 하니까 나는 개- 우승팀 두 팀을 붙이고 일 학년은 수준이 좀 떨어지고 이, 삼 학년은 붙여도 될 것 같은데.
음, 학년 대전. 음, 재밌을. 맞습니다, 맞습니다.
그럼 또 삼 학년이 잘하나?
삼 학년이 확실히 잘하긴 하더라고요.
그럼 일, 이 학년 연합이랑 뭐 삼 학년이랑 붙던가.
올라와. 지영 올라와. 역시 조심해라.
아, 되나?
오!
올려라! 아! 쌤, 이 학년 문과만 들어가죠?
어.
나 이과만 들어갔는데 문과 애들은 다 끝났던데.
어. 어, 다 썼어.
네.
그래서 백부장님 좀 약간 빡치셔가지고 문과 다, 따, 다 떨어졌다고.
왜 그걸 왜. 근데 문과가 안 되는 이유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인원이 작잖아.
<laughs> 예, 맞아요.
작은 숫자에 뽑잖아. 그 유도부과에 들어가겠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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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 아들은 인원 스물다섯, 스물여섯인데 열한 명만 나오는 거고 문과는 다 나와야 되잖아.
맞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문이과 대전 한번 하자라고 하시더라고요.
저거. 아, 그러니까 체육대회 날은 결승전이 아니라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와, 우재 나이스 패스.
나이스.
천천히 해. 급할 거 없다. 내려게.
까비 아님, 까비 아님. 까비 아님.
아, 기세로 몰아가라 그냥.
오케이, 기세로 몰아가.
어, 민서 감독님 오더 떨어졌다.
아, 여기 민서 감독이.
<laughs>
동현이. 오, 아.
나 너무 급하다 원서가.
뒤에 뒤에. 까비 까비. 욕심 욕심.
그래, 저런 거 못 한다니까. 저걸 잡아야지.
어, 벌써 끝났나?
와, 너무 재밌다.